야, 문재인! 뭐가 깜짝이야, 씨발, 뭐 죄진 게 맞냐? 죄 안 지으면 깜짝 안 놀래. 야, 이 문재인 개새끼야! 네 처량한 꼬라지를 봐라. 퇴임한 지 첫 주말인데도 네 그렇게 따라다니던 김어준, 그 많은 유튜버들, 방송 기자들 단 한 명도 너를 지켜주려 내려오지를 않는다. 얼마나 권력이 무상하냐? 여기에 오는 인간들 네가 뭐하는 새끼인지도 모르는 그야말로 멍청하고 순진한 인간들, 힘없고 빽없는 인간들밖에 없어. 너한테 돈 받아 처먹고 너한테 권력 나눠 처먹은 새끼들 지금 너 지키러 내려온 새끼 하나도 없지. 이게 네 꼬라지야, 이 개 간첩 새끼야. 이번 저 주말이 이 정도인데 한 달 뒤에 네가 어떻게 될 것 같아? 너는 바로 조사받고 징역 가죠. 너는 징역을 가야 돼. 이 여적사범 문재인 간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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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빠들 너희는 오늘 여기 온 것이 너희 인생의 치욕의 역사가 될 것이다. 늘 잘합니다. 문재인 간첩! 야, 김어준 어디 갔어? 그리고 너 건들면 문다는 탁현민 개새끼 어디 갔냐? 나는 왜 안 물어? 본 적이 없다. 이게 권력의 무상함이야, 이 새끼야. 누구 하나 민주당에 너를 지키러 내려오질 않잖아. 그 새끼들 전부 다 선거판에 미쳐 돌아다니거든. 이재명한테 가버렸어. 너 어쩔래? 문빠들 조금 빼고 네 팬들 싹 다 이재명한테 가버렸어. 병신 새끼, 주저번 새끼. 너가 여기서 노무현 흉내내면 너도 존나 빨아줄 줄 알았지? 너가 해온 죄가 있기 때문에 널 빨아주는 건 힘없고 빽없고 능력없는 요런 새끼들밖에 없어요. 좋은 말 할 때 수사받고 징역가이 간첩 새끼야. 국민교육헌장. 시끄러우려고 집회하는 거야, 씨발. 어? 시끄러우려고 집회하는 거라고. 네가 네가 더 시끄러워. 네 얼굴 자체가 시끄럽고 속, 속 시끄럽게 생겼어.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아줌마는 생긴 게 속 시끄럽다고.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의
어떻게 만든 대한민국인데 저 새끼가 오 년 만에 아주 갈기갈기 씹창을 내놔버렸어요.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아이고, 문빠들 불쌍해 죽겠네. 너그 문빠, 너그 문프 오 일째 존나 두드려 맞고 비 맞은 쥐새끼 맨치로 밖에 햇빛을 못 본다. 방금 전에 봤지? 방금 전에 지나간 차가 문재인 개새끼 차야. 너그 먼 길 왔으니까 손 한번 흔들어 줄 만도 한데 내리지를 못한다. 저 병신 겁 많은 새끼. 이게 문재인이야. 너가 그렇게 존나 빨아대던 이게 문재인이야. 거짓말쟁이, 겁쟁이, 사기꾼. 이게 문재인이야. 존나 빠세요, 범죄자 새끼를.
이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근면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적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기반이다.
앞에는 크게 나가요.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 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담배 한 대 피자. 담배 한 대 피자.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오일 대통령 박정희.